자, 그럼 도커에 대해서 한번 이제 드디어 좀 살펴봅시다. 네, 제가 한 시간이나 어, 이것저것 다른 걸 가지고 좀 떠들었는데, 자, 도커라는 거는요, 가상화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가상화 기술. 자, 이 가상화 기술이라는 거를 여러분이 또 경험, 경험해 본 적이 있어야지 도커와의 차이점이 무엇이다 이렇게 좀 이해가 빠를 수 있는데, 음, 기존의 가상화 기술에 대해서, 기존 가상화 기술, 자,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먼저 해봅시다. 도커 이전에 여러분 그 가상화 기술이라는 거는 가상머신이라는 게 있어요. 가상머신. 뭐 오라클 버추얼 박스라든가 브이엠웨어라든가 뭐 H 윈도우에서 이제 또 기본으로 제공해 주기도 합니다. 하이퍼브이 뭐 관리자라든가. 어. 자, 그런 이제 가상 머신들을 우리가 이 운영체제에다가 설치를 해가지고 그 가상 머신 안에서 또 하나의 운영체제를 설치를 하고, 가상 머신 안에서 또 하나의 운영체제, 그리고 그 운영체제에다가 뭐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해가지고 사용해주는 방식이 기존의 이제 가상화 기술이었어요. 자, 근데 이 기존의, 어, 왜 오에스에다가, 우리 오에스 운영체제에다가는요, 또 다른 운영체제를 바로 깔 수가 없거든요. 이 운영체제에다가는 예를 들어 지금 우리가 윈도우를 쓰고 있는데 이 윈도우에다가 내가 갑자기 맥오에스를 쓰고 싶다. 그게 안 된다는 거지. 운영체제는 한 개만 설치가 되니까. 그러면 어떻게 가상머신을 설치하고 그 가짜 환경, 가상머신 환경 안에다가 우리가 또 다른 오에스를 깔고 그 오에스 안에서 뭐 운영체제를, 다른 운영체제를 설치해주고 애플리케이션을 돌리는 이런 기술이 이제 기존 가상화 기술입니다. 그림으로 보면은 뭐 이래요. 우리가 쓰는 윈도우, 그 다음에 버추얼 머신을 전체적으로 관리하는, 전체적으로 관리하고, 어, 제공해주는 뭐 브이엠웨어 같은 이제 도구, 하이퍼바이저라고 부릅니다, 보통. 그 하이퍼바이저 위에 각각의 버추얼 머신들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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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가지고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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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놓고 그 버추얼 머신 위에다가 이제 오에스를 깔고 그 오에스 위에 애플리케이션을 돌려서 이제 생성하는 그림이에요. 우리가 이씨투 해봤잖아요. 그 이씨투도 이거랑 같은 가상화 기술을 사용합니다. 어.
딸깍 누르면 어, 자동으로 딱딱딱 이제 어떻게 그렇게 수많은 그 우리 동시에 이십 명이 다 사, 버튼을 누르면 우리 이십 개의 instance를 쭉 만들어 주잖아요. 어, 그게 가능한 이유가 이런 가상화 기술 때문에 그래요. 어, 근데 굉장히 이 기존의 가상화 기술은요, 되게 무거워요. 아주 무거워. 환경 자체가 이제 무겁기도 하고 컴퓨터 리소스도 많이 잡아먹고, 어, 어떤 친구들이 있냐면은요, 요 이제 가상 머신을 구축해주는 소프트웨어, 이걸 우리가 hypervisor라고 하는데, VMware, 오라클, 버추얼박스 이런 애들이 있어요. 뭐 오라클, 버추얼 박스, 어, 가상 머신을 돌릴 수 있게 해주는 이제 hypervisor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다가 자, 기존 가상의 기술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런 뭐 독립적인 오에스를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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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이 뭐 리눅스 깔고 싶다 그러면 어, 저 hypervisor 위에 버추얼 머신 돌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리눅스 깔면 되고, 뭐 macOS 깔고 싶다, hypervisor 위에 버추얼 머신 돌린 다음에 macOS 깔 수 있고, 이렇게가 이제 사용이 가능했어요. 어, 단점, 하드웨어 성능을 많이 잡아먹게 돼요. 막 기본적으로 버추얼 머신이 최소 한 사 기가 정도 램을 이제 할당을 받아서 하나 가져가야지, 하나 정도 가져가야지 정상적으로 돌려서 우리가 테스트 같은 걸 좀 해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제 컴퓨터가 팔 기가인데 버추얼 머신 하나 돌린다 사 기가를 벌써 할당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용량 자체가 좀 그리고 굉장히 커요. 버추얼 머신을 깔고 그 안에다가 hypervisor를 깔고 그 안에다가 이제 버추얼 머신 돌린 다음에 어, 어플리케이션을 또 안에 깔아준다. 용량 자체도 크고 작업이 좀 부담스럽다 이거지. 그래서 도커라는 애는 이거를 좀 더 경량화시키는 기술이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경량화. 자, 똑같이 이제 가상화 기술이기는 한데, 음, 경량화된 형식으로 가볍게 사용하는 가상화 기술이라고 보면 돼요. 자, 도커는 리눅스 컨테이너 같은 곳 안에다가, 리눅스 환경 안에다가 예를 들어 내가 어플리케이션을 하나 뭐 돌리고 싶어. 그러면 그거 환경을 구축을 한다? 음, 뭐 어플리케이션을 이제 묶어가지고 리눅스에다가 이제 던져가지고 동작을 시켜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애플리케이션이 일단 돌아갈 수 있는, 돌아갈 수 있는 그 가벼운 경량화 리눅스라는 곳 안에다가, 보통 그렇습니다. 보통 반드시 또 리눅스를 깔아야 되는 건 아니야. 이, 이 도커 컨테이너 안에 이제 리눅스가 꼭 반드시 포함되게 해야 되는 건 또 아니에요. 어, 애플리케이션을 어, 설치를 해주고 그 다음에 컨테이너화를 시켜요. 외부랑은 격리되게끔, 외부와 따로 격리돼 가지고 따로 실행할 수 있게 해주는 컨테이너화를 시켜가지고 사용할 수 있게 하는 어, 그런 경량화 가상화 도구라고 좀 볼 수가 있겠어요. 참 말이 어렵죠? 아마 이 개념을 이해하는데 좀 시간이 여러분 걸릴 수도 있는 거지 실질적으로 써보면 어렵진 않습니다. 말만 이제 번지르르하게 되어 있는 건데 실제 써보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어, 이런 거예요. 어떤 우리가 컨테이너 박스를 만들고 그 컨테이너 박스 안에 애플리케이션 구동에 필요한 오에스를 가볍게 설치를 하고, 뭐 라이브러리가 있으면은 그런 라이브러리도 같이 설치를 해주고, 여러분의 애플리케이션 실행 파일도 같이 설치를 하고, 이걸 통째로 하나로 묶어가지고 컨테이너로 만드는 기술이에요. 다시 다시 컨테이너 박스 하나를 만들어서 그 컨테이너 박스 안에다가 이 애플리케이션이 가동에 필요한 오에스를 깔아요. 근데 오에스 자체가 무겁거든요. 그래서 경량화 오에스를 하나 깔아요. 가벼운 오에스. 그리고 그 오에스 안에다가 우리가 실행시키고 싶은 애플리케이션을 하나 또 같이 깔아. 그리고 이걸 자체를 통째로 하나 그냥 묶어가지고 컨테이너화 시키는 기술이다 라는 거야. 자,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 용량 자체가 막 그렇게 큰 것도 아니고요. 굉장히 이제 가벼워지고 각각의 이런 컨테이너들은 다른 각각 다른 컨테이너들의 프로세스들에 서로 영향을 미치지도 않고 독립적인 환경을 가지게 만들어준다. 이 어플리케이션이 예를 들어 팔사팔사 번이었어요. 근데 똑같은 어플리케이션을 또 다른 도커 환경에 여기 안에다 만들었어. 두 개가 격리된다라는 거예요. 전혀 서로 영향을 미치지 않게끔. 그래서 가상 머신이 어, 기존에 이제 하이퍼바이저와 가상머신이 오에스의 자원을 크게 사용하는 데에 비해서 이 도커 환경은 음, 도커를 동작시키는 오에스가 있어요. 이 친구도 어떻게 보면 하이퍼바이저라고 볼 수 있는데 뭐 그렇게 무겁지 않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무겁지, 무겁지 않아요. 어, 도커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동작시키고 관리해주는 도커 호스트라는 엔진 위에서 도커 컨테이너가 이제 가동되는 형식이기 때문에 기존의 이 가상화 기술보다는 가볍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개념적으로 보면 이렇고요. 실제 써보면 아주 간편하고 그것만 딱 이제 이해하고 나면은 뭐 도커의 사용 방법은 끝난 겁니다. 자, 아마 아직까지도 이해가 안 될 거예요. 요거 이해하는 데가 참 여러분은 좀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어요. 이게 어떻게 동작하는가, 그게, 그걸 알고 있는 게 나중에 제가 이제 설명해 드리는 부분에서 어느 정도 막 이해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먼저 도커 호스트라는 게 있습니다. 도커 호스트는 도커를 동작시켜주는 엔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도커 호스트는 리눅스에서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에는 안 돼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리눅스 환경에 들어가 가지고 도커를 실습을 해야 돼. 자, 스트레스 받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도커를 윈도우 환경에다 실제 깔게 되면은, 제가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제 컴퓨터는 도커가 깔려 있기 때문에 가상의 리눅스 환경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윈도우에서 도커는 돌지 못해요. 어, 그래서 가상의 리눅스 환경을 하나 도커가 돌아갈 수 있도록 하나 만들어주고, 이 안에다가 도커 엔진을 깔아줘요. 이 안에다가. 윈도우에서는 할 수가 없어서. 어, 리눅스 같은 데로 넘어가시면은 바로 여러분이 도커 설치하자마자 도커 엔진이 설치가 됩니다. 근데 윈도우에서는 이제 그게 안 돼서 도커를 돌릴 수 있는 요 가짜 리눅스를 하나 이게 만들어서 요 안에다가 이런 식으로 리눅스 환경을 하나 가짜로 잡아줍니다. 가짜로. 그리고 요 안에 도커 엔진을 깔아주는 형태로 동작을 해요. 요 안에는 이제 도커 엔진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 이 친구가 이제 보시면 여러분 폴더 구조가 리눅스 구조죠?
에이, 왜 그래? 공부했었으면서. 그쵸? 뭐 root, 홈 디렉토리, etc 폴더 보이죠? 그래서 어, 윈도우에서는 실제 돌리지를 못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가짜 환경을 윈도우에 만약 깔게 되면 가짜 환경을 만든다. 오직 리눅스에서만 돌릴 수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도커 호스트 위에서는 도커 엔진이 동작을 합니다. 리눅스 위에서는 도커 엔진이 도는데, 자, 도커 엔진은 도커를 실행해주는 어, 실행 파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도커 엔진 위에서는 여러분이 만든 컨테이너가 실행이 되게 돼요. 가볍게 만들어진 이제 도커 컨테이너들. 어, 컨테이너는 이 컨테이너 박스 안에는 여러분의 애플리케이션이 경량화된 오에스와 함께 같이 설치가 됩니다. 컨테이너 안에는 여러분이 만든 애플리케이션이요, 경량화된 오에스와 함께 같이 설치가 돼요. 보통. 이래서 컨테이너를 만들어내. 프로세스와 격리되죠, 외부랑. 그걸 도커 엔진 위에서 돌려준다. 그림으로 보면은 이렇습니다. 그림으로 보면, 자, 이게 이제 여러분의 지금 오에스예요. 얘가 사실 이제 리눅스가 돼야 되죠. 이 리눅스 위에 도커 엔진을 설치해 준다. 그러니까 도커 실행 파일입니다. 실행 파일. 그리고 이 도커 엔진 위에다가는 여러분이 이제 만들 수 있는 이 컨테이너를 이제 만들 수 있어요. 컨테이너를 만들어서 돌려주면 되는 거다. 이 컨테이너 안에다가는 내가 실행시키고 싶은 다양한 애플리케이션들을 갖다가 이제 집어넣고 묶어가지고 동작을 시키게 되는 거야. 뭐 Jenkins 같은 것들도 바로 사용하실 수 있고, MySQL 데이터베이스도 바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어, 뭐 메시지 큐 같은 거 이런 것도 바로 사용하실 수 있고, Redis라는 뭐 데이터베이스 같은 것들도 손쉽게 그냥 바로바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자, 요거에 대해서는 아마 또 우리가 설치한 후에 어, 약간의 또 이제 첨언을 해드리도록 할게요.